네, 반갑습니다. 요새 난방비가 워낙 비싸서 다들 난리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에 난방비를 예전에 자취할 때 어떻게 난방비를 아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닥에 카페트를 깝니다. 카페트 같이 이렇게 깔면 그 보일러를 조금만 틀었다가 꺼도 이 온도가 유지가 돼요. 발이 안 시렵고, 그리고 뭐 수면 양말, 그다음에 깔깔이 뭐 이렇게 잠깐 약간 얇은 잠바 같은 걸 또 입고, 그리고 정말 추운 날은 보일러 1시간만 틀고 항상 외출로 해놓습니다. 그냥 집에 있어도 그렇게 해서 틀었을 때 저는 보일러비가 한 달에 한 2만원, 10,000원? 이거밖에 안 나왔었어요. 겨울에 저는 그런 식으로 보일러비를 아꼈습니다. 네, 그래서 보일러비를 아껴야 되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1시간만 틀고 항상 외출로 해놔라. 외출로 해놔도 뜨거운 물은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온수는 나오니까 그렇게 해서 해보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